생명 찾아라 폭등 코인 구독자 분들 안녕하세요 이태준 트레이더입니다. XRP 우리들의 리플의 가격이 급등할 거라는 기대감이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SEC와의 소송 종결이 가장 큰 촉매제가 되어줄 것 같습니다. 이번 소송 처리 하나로 지금 XRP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이 많은 쓰기를 받게 될 거기 때문이죠. 또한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 움직임이 부착이 되면서 올해 역대급 랠리를 펼쳐지게 될 텐데 오늘 영상에서 우리들의 XRP가 5월 얼마만큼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기관 투자자들이 XRP의 매집에 나서면서 역대급 상승랠리가 펼쳐질 거라고 하는데요. 4월 들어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XRP를 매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관들의 진입은 이 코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일으키면서 고래라고 불리는 기관들을 따라하면 돈을 벌수 있다라는 이 인식이 있기 때문에 여러 호재들이 겹쳐지면서 역대급 상승랠리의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암호화폐 전문가들 또한 기관들의 XRP 매수세 증가가 가격 상승을 위한 촉매제가 되어 줄 거라고 하는데요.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XRP 기반 상상 지수 펀트, e t f 의출시에 신청한 자산 운용사들이 10곳이 넘어섰고, 이는 기관 투자자들이 XRP에 대한 잠재력을 주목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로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포문을 연 곳은 이 비트와이조로서 운영 자산 금액이 50억 달러 하나로 7조 1,000억원에 달하는 곳으로서 작년 10월 이미 XRP의 ETF를 신청한 상태죠. 뒤이어서 카리나 캐피탈, 위즈덤트리, 코인쉐어즈, 그레이스 케일, 크리움 프랭클린 템플턴, 프로쉐어즈 등 굉장한 자산 운용사들이 XRP ETF 경쟁에 뛰어든 상태입니다. 기간 투자자들의 XRP ETF 시장 진입은 마치 거대한 진공청소기처럼 자산의 유동성을 빠르게 흡수하게 될 텐데요. 앞서 JP 모건의 전문가들은 XRP ETF가 승인될 경우 약 80억 달러, 하나로 11조 5천억 원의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측을 한 바가 있죠. 이처럼 미플의 현물 ETF 승인은 XRP 가격 호재로 다가오게 되면서 올해 제일 큰그 상승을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안들이 이루어지려면 SEC의 소송 철회가 먼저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아직 소송 철회가 이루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리플의 가격 상승을 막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리플이 계획을 하고 있던 XRP의 은행업 인가가 당분간 미뤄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은행 인가 절차는 기업이 규제 당국의 합의에 따라 은행 또는 유사 금융기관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플은 기존에도 이 금융 확신을 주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은행 인가 절차 또한 XRP 후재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특히 최근 12억 5천만 달러의 프라임 브로커러지 회사 히드 노드의 거래 후 처리 시스템 전반에 리플의 고유 블록체인인 XRP 원장을 핵심 기반 기술로 통합할 계획을 발표하면서 금융업계 의 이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스템 전환 과정에서 리플이 발행 예정인 스테이블 코인, 이 RLUSD가 히든노드 인프라 내에서 담보자산으로 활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디지털 자산과 전통 금융간의 상호 운영성을 크게 향상시키게 될 거예요. 연간 3조 달러, 하나로 4,300, 5,000억 원 이상의 거래를 처리하는 이 히든노드는 기존 금융 시스템의 높은 수수료와 지연된 결제 처리로 인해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이번 리플의 XRP 원장 통합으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특히 기간 투자자 중심의 이 탈중화가 금융인 디파이 시장에서 XRP 원장의 영향력을 더욱더 확대해 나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XRP가 추구하고 있는 이 탈중화가 금융에서 올해 테마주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의 시대를 불려줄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카더라 통신이 아니라 어피트 빗썸 등 암호화폐 거래소와 서울, 부산, 인천 등 지자체들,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대기업들이 웹 3.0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괜히 이번에 진입하는 웹3.0 종목이 최소 4,000% 이상 간다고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언론 플레이가 시작되고 있다는 건곧 미친 듯한 상승이 다가온다는 거고, 이 얘기는 최소 4,000% 이상의 수익을 볼수 있는 이 매수 타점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나 링코인들이 상승을 할 때처럼 남들 수익 보고 있을 때 오늘 제가 방송해드린 종목 확인이라도 해볼걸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 이태준이 말씀드리는 이 종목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세요 만약 제가 금전 요구를 하거나 말도 안되는 소리를 할 시에는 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82-5723 010-9982-5723번으로 웹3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부도 빠짐없이 알려드릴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남겨주세요 그런데 지금 나 혼자 잘 벌고 있다 혹은 문자 보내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분, 마이너스 난계자 살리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웹3 하나 보내고 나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지, 마이너스 난계자 심폐소생술을 해주게 될지는 제가 드린 종목을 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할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누군가에게는 쉬운 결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힘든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있어요. 하지만 이 사소한 행동하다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되어 줄 겁니다. 당장 종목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믿지 못하겠으면 만 원이라도 넣어보시고, 그것도 싫으시면 관심 종목에 넣고 올라가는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을 받은 후에 안 들어가더라도 4,000% 이상 상승하는 걸두 눈으로 직접 보시게 될 거고, 10만원 들어갔으면 400만원으로, 100만원 들어갔으면 4,000만원으로 나오게 되실 거니까요. 연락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웹3라고 문자문에 주시고요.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도내 자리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실 겁니다. 아마 종목을 받고 나시면 아 이태준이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구나 왜 이걸 사라고 알려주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금 해외 대기업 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 절반 이상이 웹 3.0으로 미래를 주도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인천시는 웹3.0 시대의 기반을 마련하고 블록체인 허브 더시 조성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인천 블록체인 허브 센터를 구축했다고 이미 습니다 공표를한 상태고요. 아울러 인천 전 지역에 블록체인 기술 발전과 산업 성장을 촉진하면서 블록체인 산업 생태계 발전을 위해 인천 블록체인 산업 협회 또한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은 이미 작년 부산 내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수액 결제를 허가하면서 소상공인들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부산 소재 금융기관들이 특례를 받아야 한다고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부산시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원자재, 귀금속 직접 재산권, 탄소 배출권, 토큰 증권 등 모든 가치가 있는 자산을 토큰화해 24시간 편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순수 민간 자본으로 연내에 설립할 계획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해질세라 서울은 행정에 블록체인을 도입하려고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서울시를 변화를 선도하는 웹 3.0의 허브를 만들 것이라면서 국제적 웹3.0 생태계 조성에 앞장설 것이라는 포부를 드러냈고 웹3 페스티벌을 열면서 웹3분야의 글로벌 선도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행사까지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아는 현대카드는 이번 웹3.0 컨퍼런스에 참가하면서 웹 3.0을 통한 NFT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하죠. 여기에 대해서 네이버는 네이버페이의 디지털 지갑 올렛을 출시하면서 웹3.0 기반 콘텐츠를 통해 암호화폐 상용화에 나서고 있고요. 중동 또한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달러와 의존해서 벗어나기 위해 웹3.0 기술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오일머니로 사실상 가장 많은 부자들이 있지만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의 달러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판도를 바꾸려 일찍이 디지털 자산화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3대 엔터라고 할수 있는 S. m과 yg에서도 웹 30으로 수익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팬덤을 소유하고 있는 블랙 피크 같은 경우 암호화폐 시장의 자본이 엔터로 굴러들어 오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코인을 사야 되는 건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다른 코인에 물려서 쳐다도 안 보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5년 가장 큰 돈을 벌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저는 그게 전부입니다. 우선 우리들이 알아야 될 테마가 있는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그 잠재력을 키우고 있는 인공지능 AI, 그리고 민코인, 웹3.0이 있습니다. 2025년을 주도할 테마들인데, 이 중에서 우리가 눈에 불을 켜고 봐야 되는 테마가 바로 웹3.0인 거죠. 여기저기서 말은 많이 나오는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고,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코인을 찾다 보면, 웹3.0 관련 코인이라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긴 하실 겁니다. 근데, 이게 뭔지를 알아야 투자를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일단 웹 3.0이 뭔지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웹 2.0은 한 차례 더 진화를 하는데요. 이용자들은 인터넷에 언제나 접속이 가능해졌고, 기업이 제공하는 플랫폼을 통해 다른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서비스를 마음대로 공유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결과 플랫폼의 역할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소수의 사업자들이 웹선택를 주도하게 되는데요. 네이버, 구글, 페이스북, 인스타, 틱톡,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플랫폼 사업자들은 간단한 회원가입만으로 각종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했고 사용자들은 이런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데이터를 생산하기 시작한 거예요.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웹2.0 플랫폼의 사용자들은. 폭넓고 질 좋은 웹 환경을 제공하는 대가로 이용자들의 데이터와 그 소유권을 가져갔습니다. 이 말은 회원 가입을 할때 적었던 내 개인 정보를 가져갔다는 소리예요. 일찍이 데이터의 가치를 알았던 기업들은 이용자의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수집하고 그걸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면서 대부분의 수익을 독식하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결국 쌓여가는 데이터는 기업의 거대 자산이 됐고 그 결과 웹 2.0은 중앙 집중화가 되면서 폐쇄적인 플랫폼은 이용자들을 주락 벼락할 수 있는 권력을 갖게 된 거죠. 그 와중에 페이스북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터지면서 플랫폼이 수직 관리하는 개인정보의 가치와 보안의 중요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강화되는 추세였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등장한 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웹 3.0인 거예요. 진정한 탈중앙화, 인공지능까지 결합된 기술의 정점인 웹 3.0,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까지 해외 대기업들이 모든 기술을 총 동원하여 투자하고 있는 이 엄청난 테마주를 2025년 중무만할수 있다면 우리는 큰 돈을 벌수 있을 겁니다. 해외 대기업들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나이키나 스타버스, 페이스북 같은 글로벌 기업들 뿐만 아니라 삼성, SK, LG 등 국내 대기업에 더해 서울, 인천, 부산 등 정부까지 공격적으로 참여하면서 상상도 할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확장이 되고 있는 이웹3.0 생태계가 2025년을 맞아 그동안 숨겨왔던 날개를 활짝 펼수 있는 중요한 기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웹 3.0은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나라가 직접 투자를 이끌어가는 테마주, 즉 주력 경쟁 기술 분야인데요. 기술 테마주 분야에 초창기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엄청난 부를 축적했고 그 중에서도 소수의 투자자는 살면서 평생 한 번도 만전 보지도 못할 돈을 손에 쥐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매 3.0이라는 분야를 소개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투자의 수단으로 코인을 선택하는 이유는 아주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내가 투자할 테마를 개발한 기업이 탄탄한 회사인지 충분한 비전을 보유하고 있는지 까다롭게 확인할 필요도 없이 해당 테마에 관련만 되어 있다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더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보장받는 장세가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는 존재를 하는데요. 그걸 바로 테마 시즌이라고 전문가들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5년이 비트코인의 불장을 맞이하면서 역대급으로 몰아칠 테마로 기관들이 손에 꼽는 테마 중 하나가 바로 웹 3.0이기 때문에 큰 돈을 수 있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웹 3.0은 앞으로 인공지능과 탈중앙화를 포함해 상상도 못할 엄청난 시대를 열어갈 것이고 그곳에 투자한 기관과 개미들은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어갈 확률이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테마에 해당되는 코인들은 수백 가지가 넘던데 이 중에 과연 진짜는 무엇인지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대기업들에 더해서 국가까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 폭등이 나오기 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등 해외 대기업들은 이미 투자를 했고 서울, 인천, 부산을 포함해 정부까지 나서서 투자를 하면서 삼성, SK, LG, 네이버까지 국내 대기업 절반 이상의 발을 담그고 있는 이 종목으로 올해 인생 역전을 노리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 99825723, 010 99825723 번호로 웹3라고 남겨주시면 한 번도 빠짐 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진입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이 올라갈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먼저 받으시고 업비트든 비썸이든 바이낸스든 관심 종목에라도 넣어주세요. 제 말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다음번에 들어갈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 헛소리를 한다. 그러면 오셔서 뺨을 때리세요. 정신 좀 차리라고요. 그럼 오늘은 부자 되는 미래를 상상하면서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곧 현실이 되실 거예요.